자, 제 사신 캐릭이거든요. 각상 천열한 개 모아놨습니다. 요거 천열한 개 까면은 메일이 몇 자로 나오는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. 까볼게요. 일단은 껍데기를 비켜야지. 아, 일반 각상이에요. 천 개는 금방 까지. 아무튼 신검 지난번에 천 개 까가지고 열 몇 자로 나왔어요. 많이는 안 나오더라고요. 뭐 나오는지 보자고. 메일만 보고 저기 하는 거니까요. 자, 일단은 천열한 개 껍데기 다 벗겼거든요. 천열한 개 갑니다. 일단 맡길 거 맡기면서 해봅시다. 어, 메일 이제 한, 하나 나왔다. 자리가 많이 없어가지고. 오, 갑자기 메일 브레이크 세 자루인가 나온 것 같은데? 까는데 시간 좀 걸릴 거예요. 어, 파템 뭐 하나 나왔는데? 어, 무관의 갑옷 하나 나왔네요. 파템. 어, 좋아요. 예. 잘 나오는 게야, 이게? 자, 일단 좀 찔러보자. 커트라스가 팔 짜리가 필요하거든. 다섯 자루면은 뜨겠지? 컬렉하면서 자리, 창고 자리 차지하니까, 그죠? 팔! 그렇지. 됐어. 그럼 컬렉 하나 완성됐겠죠? 이렇게 해가지고 근거리 명중 하나 가져갑니다. 자, 다시 깝니다. 가죽 후드가 몇 짜리지? 아, 가죽 후드가 칠 짜리구나. 가죽 후드 좀, 좀 지르고 가자. 이렇게 해가지고. 틸! 틸! 아이씨, 틸! 아이씨. 틸! 아이씨. 아, 그가 천천히 뛰면 돼요. 어. 그가도 육까지 안전인천이거든요. 틸! 아이씨, 한 개도 안 뜨냐, 이거. 어, 메일이 좀 나온다.
어, 이거 사신 클래스예요. 아트님 영상은 진짜 좋아. 조회수 장난 아니에요. 잘 안 나오는데? 어, 한 개 더 나왔는데 파템? 무관의 장검 나왔네요. 아우, 쓰잘데기 없는 거. 육십 개 남았으니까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각상 천 개를 다 오픈했거든요. 그럼 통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통계에 보시면, 자, 각상 천 개 까가지고 파템 무관의 갑옷 하나, 무관의 장검 하나, 가죽 후드 열아홉 개 나왔고요. 강철 부츠 열하나, 강철 장갑 열여덟 개, 레이피어 열아홉 개, 메일브레이커 열아홉 개 나왔네요. 미스릴 단검 열두 개, 브루탈 사이드 열여섯 개, 요판 열여섯 개, 커트라스 열여섯 개. 어, 대체적으로 이십 개 안짝에 나오네요, 초템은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봅시다. 뭐 다마 백세 개 나왔고, 뭐, 예, 흰딱이 거의 뭐 팔십 개에서 구십 개 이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은장검도 그렇고 장갑 백 개. 별거 없네요. 아무튼 신검 각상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, 각인 메일브레이커가. 자, 각상 오픈하실 때 좋은 참고 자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